자, 여러분 이대로 손가락 관절을 다스려 주세요. 자, 한마디 한마디를 제대로 다스려 주세요. 이대로 관절을 다스릴 때도 한마디 한마디를 제대로 다스려 주세요. 이대로 누르면서 자, 다스려 주세요. 자, 우리가 그 일을 많이 하시는 분들 보면은 어, 손가락이 제대로 이렇게 되어 있지 않고 마디마디가 툭툭툭툭 튀어나와 있거나 이래가지고 거기에서 보기도 보기지만은 참 저, 어, 관절 때문에 아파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이대로 제대로 매일매일 다스리면 이 통증은 당연히 없어지죠. 그리고 이 튀어나온 것들이 제대로 자리를 들어, 잡아 들어갑니다. 어, 사람을 어, 죽게 만드는 거는 보이지 않는 세균이나 이런 것들이 죽게 만들지, 뼈가 어, 부러지거나 이런 걸로는 어, 사람들 즉시 사망하거나 그렇지는 않잖아요. 사실 뼈가 잘못 이렇게 된 거는 생각보다 좀 어, 효과가 빨리 나타나더라고요. 이대로 한마디 한마디를 좀 정성스럽게 다스려, 건강하신 분들도 훨씬 더 건강해지시고요. 사실 손가락 관절을 이렇게 제대로 저, 음, 다스리기 시작한 게 어떤 분이 오셨는데 이게 다 어, 튀어나와 있는 거예요. 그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래서 아침마다 이걸 다스리기 시작했는데 보니까 지금 어, 꽤 오랜만에 오셔가지고 만났는데요. 저 중지 말고는 거진 다 바로 잡힌 듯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고요. 어, 여러분들한테 이, 그 손가락 관절 어, 자주 다스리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 오늘은 손가락 관절을 다스릴 때 한마디 한마디를 제대로 다스려 주세요. 어, 훨씬 효과가 있을 거예요. 자, 엄지부터 이쪽도 한마디 한마디. 자, 그리고 털어주시고요. 자, 깍지를 꾹 끼면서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자, 거꾸로 어, 깍지를 끼시고요. 어, 자, 이대로 쭉 뽑아주세요. 자, 꾹, 꾹 눌러주세요. 자, 자, 이대로 꾹 눌러주세요. 자, 자, 이대로 털어주시고요. 툭툭툭툭 털어주시고, 자, 빨래를 털 때처럼 털어주시고, 그리고 자, 손끝 마주치기.